'Cause you are my girl.
정말 벌써? 앞에서 왔네? 오, 괜찮다. 라인이 그렇구나. 저쪽이 옆으로.
안 빠져.
너무 약해.
아, 또 좋아. 네? 조금 빠진다.
아, 지금 맨손이다. 아이씨.
아깝다.
라인이 채지 놓으니까.
왔네.
가져와.
아, 괜찮네. 좀.
약속 지켰습니다. 약속. 아니, 안 뜨시도.
안녕하십니까, 미소간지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지금 울진 후포에 올라와 있습니다. 후포. 자, 여기가 지금 이제 저번 주죠. 저번 주까지 이제 한치 조항으로 아주 핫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제가 한번 올라왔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태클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로드는 니신사의 아레스 블루포터 80 슬로우 대입니다. 요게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신형이죠. 그리고 릴은 지금 이제 시마노사의 요새 핫합니다. 이것도 가성비 최고의 이제 릴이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밴포드 C3000 SDH입니다. 베어링 튠 다 한 거고요. 그리고 라인은 지금 에메랄다스 8합사, 그리고 쇼크리더는 1.755, 그리고 에기는 지금 야마시타의 K 2.5의 지금 핑크색입니다. 적색 속지의 핑크색 바탕이고, 지금 여기도 장타를 쳐야 돼서 로켓티어 채비를 한 상태입니다. 요 지금 로드랑 릴이 제가 생각할 때 올해 에깅 시즌 가장 핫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좀 도와주지 날씨야. 아까 장파에 돼가지고 바람이 없어가지고 내가 로드를 짧은 걸 선택했는데, 와, 이래 됐고 뭐 진짜 이게 바람의 저주인가 촬영의 저주인가. 아, 진짜 딱 진짜 한 시간만 좀 딱 도와주지. 더도 필요 없고 딱 한 시간. 와, 손 시려. 손 시려. 쫙 갖고 가라. 쭈악 쭈악 쭈악. 아, 야. 바람이 불어서 싱커를 한 단계를 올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3g 싱커를 쓰고 있는데, 뭐 5g이나 1g 바람이 계속 불면 뭐 10g까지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빨리 걸어봐요.
그렇게 지나가 하나 잡는.
나는 바람 때문에 의욕상실. 야, 진짜 예보가 한 번을 안 맞네. 예보가. 아니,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바람이 그래도 불었다가 잤다가 이렇게는 해주는데 오늘은 그냥 계속 불 뻔해 그냥. 아까 진짜 장판이었다니까. 바람이 하나도 없었어. 아, 춥습니다 진짜. 확실히 이쪽은 춥습니다. 저쪽에 뭐 화면에 찍힐란가는 모르는데 저쪽 저게 어디죠? 저쪽이 지금 산에 전부 눈으로 덮였습니다. 저번 주에 눈이 좀 제법 많이 와가지고 옆에 지금 조사님 랜딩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오, 축하드립니다. 사이즈 좋네요. 어저께 저도 갸프 안 되면 못 올리겠더라고요. 갸프 있어야 되겠는데?
어우, 크대요.
어제 그만하네. 더 큰 거 같다. 옆에서. 됐어. 찍고. 아니야, 다시. 대가 몸통을. 예, 그대로 올려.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부럽다고. 지금 이제 한치들이 산란 때문인 것 같아요. 산란 때문에 바닥층에서 한 1m 바닥에 이제 암초나 이런 데 알을 붙이고 있대요. 그거는 이제 저희 무늬 오징어들 습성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오전에 조금 기대를 가지고 했는데 항상 뭐 변명하는 거지만은 또 바람입니다. 바람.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서 오후부터는 또 바람이 조금 죽기는 한데 비가 예보가 지금 비 예보가 있어서 그냥 철수합니다. 철수하고, 예, 보시면은 이번에 조과가 이렇게 됩니다. 사이즈 좋죠. 한치 사이즈 이 정도면 굉장한 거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몸통이 접힙니다. 옆으로 커서. 이게 이제 또 부산에 내려가서 요거로 이제 또 맛있는 요리를 해서 또 먹어야죠. 아무튼 뭐 계속 부지런하게 다니고 있으니까 뭐 응원해 주시고 또 뭐 부족한 게 있어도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른아이님 어땠습니까? 후포 한치?
아, 볼락만 늘 하고 다니다가 한치 끝 시즌에 지금 와가지고 늦은 감이 많이 있긴 있는데 처음 해보는 한치 낚시다 보니까 사실 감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 상황에 바람은 감당 안 될 정도로 불고 <laughs> 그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손맛을 봤다는 게 의미가 깊고 앞으로는 또 무늬오징어 시즌이 또 다가오기 때문에 그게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